별나게 믿는 것은 아닐까? 천구백팔십팔 년도의 일. 엄마, 엄마? 혹시 우리 집이 예수를 별나게 믿는 건 아니에요? 주일날 밤 온 식구가 모인 가운데 큰아이가 심각하게 묻는다. 왜? 무슨 일 있었니? 오늘 교회에서 끝나고 집에 오는데 아이들이 팥빙수를 사 먹자고 해서 우리 집은 주일날 사 먹는 거 안 하는데 했더니 아이들이 너희 집은 별나게 예수를 믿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글쎄. 왜? 교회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 애들 부모님은 충현교회 다니시지 않니? 왜요? 아버지가 장로님인 아이도 있는데요. 순간 대답을 어떻게 해야 하나로 망설이다가 글쎄, 팥빙수를 사 먹을 수도 있겠고 너처럼 사 먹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 말끝을 흐리던 내 머릿속에 갑자기 두 가지 일이 기억난다. 그 하나는 청담동 시절 남편이 동원훈련으로 집을 떠나는 주일날 우리 온 식구는 주일날인데도 불구하고 의기투합하여 복매운탕을 냄비로 사다가 맛있게 먹은 일이 있었다. 바로 그날 밤에 큰아이와 내가 엉끙 엉끙 앓는 소리를 내며 얼마나 심하게 아팠던지 온몸을 두들겨 맞은 듯하다. 이튿날 입술이 타고 볼이 홀쭉하게 들어간 큰아이가 엄마, 우리 다시는 주일날 사먹는 거 하지 말아요 한다. 아우 그래 알았어. 주일날 사먹는 거 하지 말자. 이후로 우리 식구는 주일날 사먹는 것을 일체 조심해 왔던 것이다. 또 하나는 주일 삼 부 예배 설교에 김창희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요사이 청년들이 목사님, 술 마시는 것이 죄입니까? 성경 안에 술 마시지 말라는 말씀은 없는 줄로 아는데요. 라고 질문을 하는데 나는 이렇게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너희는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는 말씀대로 네가 술을 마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생각이 들면 마셔라. 그러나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겠다 싶으면 마시지 말라고 말입니다. 이 두 가지 일이 생각난 나는 큰아이에게 이렇게 말해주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에서 배운 대로 하자. 그런 후 먹는 문제가 다시 대두된 것은 제사 때이다. 팔십칠 년 일월부터 제사를 끄는 우리 가정은 너희는 너희 방식대로 해라는 시작은 아버님의 말씀대로 제사에 참석하여도 절하지 않을 뿐더러 음식은 밥과 국과 김치만을 먹는 것으로 원칙을 세웠는데 큰아이가 제사 때면 평소에는 잘 먹지도 않던 찐계란에 군침을 흘리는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난 것이다. 왜 하필이면 찐계란이 그렇게 먹고 싶은 거냐? 아, 글쎄 나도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대답하는 큰아이의 얼굴을 바라보며 난 속으로 다짐한다. 아무래도 안 되겠다. 제삿날이면 계란을 미리 쪄놓았다가 먹여서 가야겠군. 작은 아이 역시 산적이 그렇게 먹고 싶다고 침을 흘린다. 넌 또 산적이냐? 엄마, 다들 고기들 먹는데 국하고 밥만 먹으려니. 알았다. 엄마가 미리 해주마. 그래서 제사 때면 불고기 같은 산적과 계란 삶은 것을 집에서 미리 먹여서 두 아이를 데리고 제사에 참석했는데 사람들 보기에 이래저래 우리 가정은 별난 가정이 되어가고 있었다. 다들 엎드려 절할 때 삼부자는 서서 기도하는 것으로 대신하며 다들 제사상에 올린 음식을 맛있게 먹을 때 제사상에 올리지 않은 밥과 국과 김치만으로 식사를 하는 우리를 바라보면서 그들 평생에 처음 보는 낯설고 이해도 안 되는 짓을 한다고 괘씸하게 생각하시는 집안 어른들이나 제사를 말씀대로 끊기 위해 고심하는 우리 식구나 피차에 느끼는 고충은 마찬가지일 것이라는 생각이 나로 하여금 이런 독백을 하게 한다. 큰아이의 염려처럼 혹시 우리 집이 예수를 별나게 믿는 것은 아닐까?